공부한 지 오래된 작품 위주로 먼저 정리를 해두는 게 필요하겠죠. 자, 뒤늦게 온 친구는 저쪽에 있는 흰색 프린트를 한 장씩 받아와야 됩니다. 내가 손 가리키는 저 끝에 프린트. 자, 배짱이 살리는 현대소설, 뱃살 현대소설. 자, 여러분들의 수능국어 연계작품 학습에 뱃살을 빼라, 군사를 빼라, 군더더기를 빼라, 시험에 나올 걸 공부해라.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고, 이제 산업화, 민주화, 정보화 비교적 최근 작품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13번 작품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시작할 작품은 13번 겨울의 환. 여기 하는 거 맞지, 희성아, 그치? 자, 13번 보겠습니다. 전부 밑줄 해가지고 빈칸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졸릴 일이 1도 없을 것이다. 그렇죠? 네, 졸릴 일이 없을 것이다. 너무 바람직한 형식의 자료입니다. 네, 한 번씩 써보시면서 따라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작품 겨울의 환이에요. 이 작품 특이한 작품이었죠, 그죠? 약간 그 편지 형식으로 되어 있는, 당신에게 쓰는 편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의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여성 작가가 쓴 작품스러운 소설이었죠. 기억해봐. 어릴 적에 초등학생 시절에 중학교 오빠, 동네 오빠 던진 야구공에 박터질 뻔하다가 번쩍 정신이 나서 그 집 대문을 기억하게 된, 성장해서 성인이 된 남자가 돌아왔을 때 한눈에 알아보고, 남자는 공을 던진 쪽이기 때문에 기억하지 못하는, 가해자는 역시 기억을 못한다. 피해자인 여성만 기억한다. 그래서 사랑에 빠지고 마는, 던진 놈한테 빠지고 마는, 요런 이야기. 정리해봅시다. 작품 제목이 뭐라고요? 겨울의 환이에요. 작품 밖이냐 작품 속이냐. 작품 속 서술자. 이분은 이제 43세. 나라고 나오는데 당연히 1인칭이니까 나라는 표현이 나오니까 작품 속 서술자고요. 그 다음에 이름이 뭐였죠? 가해입니다. 가해. 이제 써야 돼. 뿌용뿌용. 어떡하지? 오늘은 팔짱 끼고 앉아있을 수 없네. 필기를 해야겠네. 자, 그 다음에 요거 따로 프린트 안 줄 거예요. 알겠죠? 궁금하시면은 유튜브를 보세요. <laughs> 따로 주진 않겠다. 이제 34세 때 친정으로 남편과 사이가 멀어져서 뭐 실질적인 이혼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남편은 이제 중동에 노동자로 나가 있고, 그래서 멀어진 남편, 그리고 친정으로 그냥 와버려요. 엄마하고 단둘이 살아가는 거예요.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이름은 영희였고 독일로 파견을 나간 파독 간호원이었어요. 옛날에는 간호사라는 말을 못 썼어요. 감히 어떻게 의사하고 동급으로 돌려고 그래? 사자 돌림으로 쓰지 마. 그냥 간호원이었어요. 보조한다는 느낌으로. 원문에는 이제 원이라고 나옵니다. 독일인 남편을 만난 여동생이었고요. 자, 이 소재는 암기 대상입니다. 뭐라고요? 암기 대상. 요거 써야 돼. 여기다 별표를 해놔야겠죠. 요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수능을 보러 간다. 아이쿠야. I'm sorry 대십니다. 유감입니다. 왜냐하면 결과가 뻔하기 때문에. 자, 된장찌개. 요거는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나의 어머니에 대한, 자, 내가 어머니를 좋아해 싫어해? 싫어했다고. 애새끼한테 밥상 차리라고 그러고 말이지. 어린 애새끼한테 밥상 차리라고 하지 말이지. 따뜻한 밥상을 차려가지고 갖다 줘도 모자랄 판에 자식한테 응? 밥상 차리라고 하고 자기는 뭐 했어? 화투를 쳤잖아. 어? 그런 엄마에 대한 반감을 상징하는 소재 된장찌개 외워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외할머니의 존재가 또 독특하다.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 아들이 아들. 실향민이라고 했는데 이북이 고향이에요. 잃어버렸습니다. 고향을. 이제 이북에서 내려온 겁니다. 그쵸? 그래서 6.25 전쟁, 이제 한국전쟁 때 아들을 기다리느라고 피난 가는 나를 먼저 보내고 그냥 자기는 집에 남아 있었던 거야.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모성과 배려의 상징이다. 여기는 이제 형광펜으로 한번 색깔을 딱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모성과 배려의 상징이다. 이 부분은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해두시고요. 외할머니. 자, 외할머니에 대한 부정적 언급이 나오는 선지. 걔가 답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거. 어머니 까는 거는 맞는 거고요. 외할머니를 깔면 안 돼요. 외할머니는 플러스 존재다. 만약에 마이너스로 언급된다. 그러면은 틀린 거라고 그냥 그걸 찾으면 돼요. 그게 답이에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나의 태도가 처음에는 이제 어머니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다가 나중에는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녀지간에 이해를 하게 된다. 처음에는 반감, 나중엔 이해를 하게 된다. 까지. 자, 이렇게 해서 3분 남짓 정리해드렸습니다. 겨울의 환이었어요. 곤잘레스. 필기 잘하고 있나? 칠판 잘 보시고요. 따로 프린트 안 준다고 했어요. 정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작품 넘어갑니다. 이제 14번 작품 되겠습니다. 자, 서정인 작가의 강입니다. 강. 강. 왜 제목이 강인가? 뭐 따져봤더니 그 보기의 설명이 일부 있었고 작품에 딱 한 번 나와요. 강에 관한 언급이 몇 번? 딱 한 번 나와. 뭐라고 나오지? 강에 불을 질러본 자는 몇 되지 않는다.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뭐라고요? 강에 불을 지르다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성공한 자의 실패한 자야. 강에 불을 질렀어.
성공한 자예요. 성공한 자. 성공한 자를, 알겠어요? 출세하고, 예, 돈 많이 벌고 이제 그런 게 이제 강에 불을 지른다는 거였는데 강은 인생입니다. 뭐라고요? 강은 인생이다. 자, 그래서 작품 밖 서술자냐 작품 속 서술자냐. 나라는 표현 안 나와요. 작품 밖 서술자. 그리고 자, 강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인생을 상징하는 소재 강 쓰시고요. <clears throat> 상이야 쓰고 있어? 오늘 이 시간 좀 분주해야 돼. 무조건 적어. 그래서 이제 강에 불을 지른다라고 하는 것은 성공 실패, 성공을 뜻하는 거였어요. 작품 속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세 인물이 나오는데 잘 봐야 돼요. 칠판 한번 보시고 버스에서 말이죠. 요렇게 이제 앞뒤 좌석으로 앉아서 가는데 이 목적지는 어디냐 했더니 자, 지금 어디로 가는 길이에요? 자, 밑으로 내려가 봐. 어디로 가는 길이에요? 자, 왼쪽으로 가셔서 왼쪽으로 가봐. 자, 왼쪽으로 가면은 자, 군하리로 가는 거 맞습니까? 자, 버스를 타고 어디로 가요? 군하리로 지금 가는 길이에요. 군하리. 자, 군하리로 가는 버스 안에서 좌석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요걸 지금 칠판에다가 그려놓은 거예요. 요걸 이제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이 추근덕거리는 박씨, 어? 여자에게 추근덕거리는 박씨. 요걸 이제 알려주는 좌석 배치거든요. 어? 앞쪽에 김씨, 이씨 나란히 앉아있고, 그쵸? 김씨는 대학생, 이씨는 뭐? 세무서 직원. 그 박씨는 뭐였어요? 박씨는 하숙집 주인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나오는 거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외투를 입고 있다라고 자꾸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김씨라고 나오지 않고 한번 김씨라고 나온 다음에는 무조건 외투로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외투 나오면 누구라고요? 김씨야. 김씨는 누구? 대학생. 아직 낭만을 잃지 않고 있는 대학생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이씨는 누구? 세무서 직원인 이씨. 잠바를 입고 있다. 그래서 계속 잠바로 나와요. 잠바. 잠바 그러면 이씨예요. 이 사람 뭐예요? 박씨에게 굉장히 미움을 사는 사람이에요. 마이너스 이렇게 필기를 해두시고요. 자, 왜 박씨는 이씨를 미워할 거야? 이 새끼가 내 마누라한테 쉐리 댄스 했던 그 새끼야. 남의 마누라한테 춤추자고 한 새끼라고. 그 여자가 이제 마누라가 싫지 않은 기색으로 마다하긴 했지만은 싫지 않은 기색으로 보였던 거에 대해서 졸라 시샘하고 있는 거라고. 알겠죠? 얘는 아주 능글맞고, 알겠죠? 아주 능글맞고 여자 좋아하고 이런 놈이다. 되게 속물적이다. 기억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이 고깔모자가 나왔다 그러면 누구예요? 박씨다. 박씨. 고깔모자는 박씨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하숙집 주인이고 이 두 사람이 여기에 이제 하숙을 들어 살고 있는 상황이다. 네, 그런 사실관계는 알고 있어야 되고요. 술집 잡고 여자가 나오고, 방금 이제 요렇게 괄호 속에 정리했던 게 바로 뭡니까? 복장이죠. 복장을 통해서 호칭을 대신하고 있는 건데 이게 바로 뭘 나타내는 거야? 익명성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는 거. 자, 소재 위주로 또 정리해봐야 되겠죠? 자, 버스에서 이렇게 창밖으로 뭐가 내리는 걸 봅니까? 진눈깨비가 내리는 걸 보는 거예요. 이게 뭐 목적지에 도착해가지고 밤에 보는 그 눈이 아니에요. 이건 그게 아니야. 진눈깨비. 과거를 회상하는 매개체인데, 자, 입대 장면을 두 사람은 회상을 합니다. 군대를 갔다 왔으니까. 근데 나머지 한 사람은 찝찝하고 언짢아요. 왜 그래요? 군 기피자거든요. 그쵸? 그래서 누가? 박 씨는 군 기피자이기 때문에 언짢아하고 그런 반응을 보여준다. 그래서 이제 요 나머지 두 인물은 회상을 하는데 박 씨는 회상할 게 없잖아. 단지 그냥 형사가 나한테 위협하던 것만 기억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에 박 씨를 괴롭히는 형사가 있다라고 하는 거를 마이너스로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죠. 뿌영뿌영 칠판을 잘 봐. 필기하는 거를. 자, 따라 열심히 필기를 하시라고. 자, 색안경이라고 하는 소재도 매우 중요하죠. 왜요? 김씨가 자기 자신이 장님이 되어서 안마장이로 일하는 상상을 하는 겁니다. 비극 속의 주인공이 되는 상상을 해보는 거죠. 그 어릴 때 젊은 나이에 많이 해보는 거잖아요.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19세 여성들의 전 인류적 보편적 속성이 뭐냐 했을 때 나이 들고 고생 많이 한 남자에 대한 어떤 그 연민, 이게 이제 19세 여성의 보편적 정서라고 한다면은 19세 남성들의 보편적인 정서는 뭐냐? 자기가 비련의 주인공이 되는 상상 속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쾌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약간 그 변태적인 건데 자기 자신을 학대하는 쪽에서 기쁨을 느낀다는 점에서는 19세 여성과 남성이 다르잖아요. 자기 자신이 고통 속에서 어떤 희생자 이미지로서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이런 거 매우 보편적인 문학 안에서의 캐릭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란 얘기야. 어? 여자랑 헤어졌어. 눈이 먼 거야. 그리고 옛 여인의 집을 우연히 근처로 가다가 그 집에 들어가서 이 여자가 옛 여인과 결혼한 남자에게 안마를 해준 이런 장면. 이런 장면 상상하는 거죠. 얼마나 비참해. 응? 그래서 그런 그 낭만이 아직 남아있는 김씨. 김씨 입고 있는 옷은 뭐였지? 고깔모자의 외투야. 외투!
자, 그리고 이제 이 색 안경을 보면서 상상하는 건데 이 씨는 이건 사치스럽다라고 마이너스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주된 인물 위주로 정리를 많이 했던 건데 여기 지금 나와 있지 않은 거 술집 작부, 그 서울집이라고 하는 그 술집으로 들어가는 그 여자 있었잖아요. 그 여자가 김씨라는 이 대학생에게 보여줬던 그 동경 어린 눈빛, 이것도 이제 기억해야 돼요. 아시겠죠? 연민과 또 한편 동경 같은 거 있잖아요. 자, 그래서 김씨에 대한 여자의 태도도 기억해야 된다. 응? 여자가 김씨를 애틋하게 상이야? 상이야? 애틋하게 생각하는 거야. 일단은 대학생이라고 하는 점에서 술집 작부 입장에서는 되게 동경의 대상이 될 수 있다. 근데 이게 60년대 작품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그때는 대학 간 사람이 지금처럼 이렇게 흔해 빠지지 않았어요. 옛날에는 교복을 입고 다녔어요, 대학생이. 상상이 안 되죠. 그 배지, 대학교 배지. 요즘으로 치면 그 학교 야구 점퍼 있잖아요. 그거 학교 점퍼 있지. 그 학교 이렇게 딱 뭐 서울대학교 뭐 연세 이렇게 적힌 거. 그런 느낌으로 교복을 입고 다녔단 말이야. 아무튼 동경의 대상이에요. 동경의 대상. 그리고 열라 짠하게 생각하죠. 그러면서 술 취해가지고 이렇게 먼저 뻗어가지고 자빠 이렇게 누워져 있는 널브러져 있는 인간 이렇게 옷도 탁 정리해주고 확 내려다보면서 대학생 이런 거 아니에요. 응? 그래서 이런 태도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간단하게 자, 라면이 끓을 정도의 3분 안팎으로 정리해드린 짤막한 강에 관한 정리였습니다. 자, 놓치는 부분 없도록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제 비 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 15번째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비가 오는 날에는 막노동꾼 입장에서는 좋은 날이야, 나쁜 날이야? 막노동꾼. 밖에서 건설직 노동자들은 비가 오면 좋아요, 싫어요? 싫어요. 왜 싫어요? 일을 못하니까. 비 내리는데 건설 노동자 일하는 거 본 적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비 오는 날이면은 일을 쉬게 되는데 건설 노동자로서 이 누구? 임씨가 쉬는 날 가는 곳이 바로 어디야? 가리봉동이야. 뭐 하러 가는 거야? 빚 받으러 가는 거야. 그치? 빚 받으러. 빚이 뭐냐 했더니 연탄장수 겸 일용직 노동자란 말이야. 그래서 연탄장수라서 연탄을 사간 사람이 돈을 안 줬어. 그 봉제공장 사장을 찾으러 이제 가리봉동으로 가는 거죠. 서울이 아닌 곳에서 서울로 가는 거야. 그 먼 거리를 가는 거죠. 자, 그런 걸 의미하는 제목이었습니다. 자, 오른쪽에 풀이되어 있거든요. 자, 이 내용 기억나죠? 자, 오른쪽으로 가서 빈칸 한번 또 채워보겠습니다. 작품 속 서술자니 작품 밖 서술자니 요거 헷갈릴 수 있어. 왜냐면 그라는 인물 중심으로 계속 이야기가 전개가 되기 때문에 그가 난가 착각하기 쉬워요. 그래서 요거는 작품 박서술자 3인칭이야, 3인칭. 알겠죠? 그라는 인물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착각하기 쉽다. 잊지 마시고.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 작품은 18만 원이 몇만 원이 된 얘기야? 7만 원이 된 얘기예요. 수리비가 처음에는 예상 가격 18만 원이었죠. 18만 원. 근데 7만 원으로 깎아준 거야. 누가요? 임씨가요. 그라는 인물의 집에 와서 욕실 수리를 해주는데 욕실 수리비가 견적이 얼마가 나왔어? 18만 원. 근데 예상보다 싸게 뭐 들어갈 게 덜 들어가고 뭐 이렇게 계산을 정확하게 솔직하게 정직하게 계산해줘서 7만 원으로 공급자 입장에서 알아서 깎아주는 이 착한 심성 누구예요? 임씨. 자, 임씨. 임씨가 일감이 없는 날 인거고 비 오는 날, 그리고 연탄값 얼마? 80만 원을 받으러 서울로 가는 겁니다. 그건 누굽니까 그 사람? 스웨터 공장 주인이고요. 갔다가 번번이 뭐라고요? 허탕을 치게 된다. 요런 내용은 기본 틀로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착한 사람 얘기입니다. 세상은 어때요? 세상은 나빠요. 임씨는 착해요. 그래서 이 나쁜 세상에 대해서 분노, 원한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분명히 비치고 있다. 요것도 이제 기억해야 되는데, 특히 이제 여기다가 형광펜으로 이제 색깔을 하는 거야. 분노하고 적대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 요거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해야 돼. 왜냐하면 임씨는 착해. 그럼 착하면 모든 걸 수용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착각하기 쉽단 말이에요. 분노하고 적대적이에요. 알겠죠? 세상에 대한 태도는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해두시고요. 기본적으로 성실하지만은 성실한 대가가 돌아와 안 돌아와? 안 돌아오기 때문에 빡치는 거예요. 알겠죠? 임씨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것도 형광펜으로 색깔을 할 텐데, 자, 여기 보면은 반어라는 말 보이니 안 보이니? 보이지? 여기다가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하는 거야. 요거는 출제 포인트입니다. EBS에 실려 있을까요? 실려 있지 않을까요? 실려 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작품이 연계가 된다면은 이걸 끼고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면 문제 낼 게 별로 없어, 이 작품은. 이게 이야기 너무 뻔해가지고 낸다면은 요걸 반드시 끼고 낼 거다. 자, 반어적인 표현 뭐가 나온다고요? 좋다라고 나오는 거야. 좋다라고 하는 것이 표현상으로는 플러스니 마이너스니? 표현상으로는 마이너스 표현이죠. 근데 실제와는 반대로 지금 플러스 표현이죠. 플러스 표현. 좋다 그러니까 실제와는 반대로 표현을 한 거죠. 실제와는 반대로. 알겠죠? 사실과 반대로 표현하는 게 좋다라는 표현이 알겠죠? 그리고 보니까 김반장이 이제 농담을 한 것이고, 이것도 잘 봐놔야 돼. 누가 한 농담이냐도 중요해. 응? 막 임씨가 했다느니 이렇게 선지에 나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작은 따옴표 딱 하고 좋다라는 임씨의 발언을 통해 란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틀린 거야. 누구야? 김반장이야. 김반장이 농담을 한 것이고요. 해가 뜨면 일을 해서 돈을 벌어 좋고, 비가 오면 빚을 받으러 가서 좋고 라고 좋고 좋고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표현은 좋고 좋고라고 나왔어. 해가 떠도 좋고 비가 내려도 좋고. 뭔 말인지 알지? 좋겠다. 누구한테 한 얘기야? 임씨한테 한 얘기야. 임씨한테. 그래서 김반장이 임씨를 두고 너 좋겠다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어때요? 마이너스죠. 일을 못하는데 돈 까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벌 돈 못 버는 거고요. 빚 받으러 간다라고 하지만은 못 받고 돌아오고요. 실제로는 그렇다 이거야. 반어 기억하세요. 시험 출제 포인트다. 그 다음에 불신하고 의심하고 오해하고, 처음에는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처음에는 마이너스였는데 나중에는 부끄러워하면서 성찰하고 반성하고 그 결과 공감하고 연민에 이르게 된다 라고 하는 태도 변화를 잘 봐야 돼요. 변화가 있다 없다? 변화가 있다. 이거 기억해야 돼. 변화가 있다. 누굽니까? 그의 시선을 중심으로 이제 작품 전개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요거 잘 기억해야 합니다. 됐죠? 자.